리사의 이야기가 있는 타임언어. 오 강 따뜻한 인사와 감정 표현 배우기. 안녕하세요. 타임언어로 마음을 표현하는 시간. 오늘은 사랑, 감사, 축복을 담은 감정 표현 코드를 함께 배워볼 거예요. 이제 자주 쓰이는 긍정 표현들을 알아볼까요? 지금까지의 강의에서 가장 자주 나온 말이에요. 오원오티는 사랑합니다 라는 뜻이죠. 영은 오, 일은 원, 문자 T는 T라고 읽어요. 오투오티 thank you 감사합니다. 오쓰리오티 welcome 환영합니다. 이 코드는 모두 감정이 담긴 긍정 표현이에요. 우리가 누군가를 반갑게 맞이하거나 감사할 때 타임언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 축하할 일이 있을 때도 타임언어를 써보세요. 오포오티 congratulations 축하합니다. 오파이브오티 beautiful 아름답습니다. 오식스오티 wonderful 훌륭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결혼한다면 오포오티 축하합니다. 멋진 풍경을 봤다면 오파이브오티 아름답습니다. 완벽한 공연을 봤다면 오식스오티 훌륭합니다. 감탄도 타임언어로 멋지게 표현할 수 있죠. 마음을 따뜻하게 전하고 싶은 날에는 이런 표현을 추천해요. 오세븐오티 happy 행복하세요. 오에잇오티 bless 축복합니다. 오나인오티 pray 기도합니다. 행복한 하루를 빌고 싶다면 오세븐오티 축복해요 를 말하고 싶을 땐 오에잇오티, 마음속 기도를 전하고 싶을 땐 오나인오티. 이 모든 표현이 간단한 코드 하나로 완성됩니다. 이번 시간에 배운 표현을 복습해 볼까요? 오원오티 사랑합니다. 오투오티 감사합니다. 오쓰리오티 환영합니다. 오포오티 축하합니다. 오파이브오티 아름답습니다. 오식스오티 훌륭합니다. 오세븐오티 행복하세요. 오에잇오티 축복합니다. 오나인오티 기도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타임언어로 마음을 표현할 수 있어요. 간단한 숫자 코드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감정을 강조하는 타임언어 표현법을 배워볼 거예요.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타임언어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타임언어를 검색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